신데렐라와 백설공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? 멋진 왕자님과 함께 아름다운 성에서 행복하게 살았다는 점을 들 수 있을 텐데요. 그 시대로 돌아가서 멋진 왕자님을 만나는 건 쉽지 않지만 벽에 약간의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 신데렐라와 백설공주가 살았던 중세 유럽의 중후하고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자연석의 질감과 내구성을 살리면서도 시공이 간편하고 맞춤형 대량 생산이 가능한 인조석을 사용하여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교회, 노래방 등 상업시설에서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.
앤틱스톤 회사는 게르마늄 돌가루와 그리고 석고와 황토를 가지고 소성을 시켜서 만든 그 제품이고 친환경 소재이면서 기능성을 갖고 있는 제품들입니다.
원적외선을 방사하는 게르마늄과 항균 작용이 뛰어난 천연 황토가루를 사용하여 화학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기존 제품과는 달리 건강을 생각한 친환경적 소재를 사용했다는 점을 가장 큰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.
저희 제품은 원료 자체가 많은 것이 들어간 것이 아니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석고와 그리고 게르마늄 돌가루, 황토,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런 원료만 가지고 소성을 시키기 때문에 그 제품 자체로서도 충분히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
또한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는 건축용 석고와 불에 잘 타지 않는 불연재를 사용하여 강한 충격이나 화재에도 안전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.
저희 제품 어떤 기능성도 갖고 있지만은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소방법에 저촉이 되지 않는 불연재, 사실 이것이 가장 큰 특징일 수 있습니다.
시각적인 아름다움과 더불어 건강까지 생각하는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입소문을 타고 있다고 하네요.